출발. 띠리리띠. 콧물 어떡할 거야?
흘리면 안 된다.
오, 펜션 앞. 시골이라서 너무 좋다. 너무 좋아요. 여기가 푸르댕댕 A동, B동, C동. 차 다닐 수 있어서 위험할 것 같은데. 아, 귀여워. 와, 1박 2일 맞아?
아우,
<laughs> 아니, 1박 2일 맞냐고.
어우. 애견 펜션은 아닙니다, 여러분. 애견 펜션 아닙니다.
<laughs> 왜 아닌가요, 애견 펜션?
아, 힘들어요, 힘들어. 아.
아, 뭐가 힘든데 이제 왔는데. 사람들한테 그렇게 말하면 돼? <laughs>
어? 와서 이러고 있습니다. 잘 되네.
아. 여기는 고기 구워 먹는데. 고. 비켜주세요. <laughs> 뭔데 집이가 벌써. <laughs> 소파 어떠세요?
아, 편안합니다. 아.
편하십니까? 계단은 없어도 되겠다. 어, 히터 돼?
3시 입실, 11시 퇴실. 근데 도대체 펜션은 왜 3시 입실일까?
11시에 사람 나가잖아.
아, 그러니까 왜 그러면 따지고 보면 1박 2일이 아닌 거잖아. 안 그래?
하루 자면 1박 2일인 거지.
아니, 그래도.
아니, 11시에 우리가 만약에 내일 11시에 나가면
아니, 청소 시간 있는 건 맞는데 우리가 1박 돈을 주는데 따지고 보면 1박은 아닌 거지.
하루 자면 1박인 거라니까.
냄비도 있고. 뭐 아무것도 없네. 소주잔. 있고. 후라이팬 하나 있는데. 1박 2일 음식. 이건 다 오빠가 싼 건데요. 도대체 왜 이렇게 싼지 모르겠네. 아니, 한치도 챙겼네. 와, 대박. 헤, 좋아? 아휴. 에? 오. 먹어? 에? 아니, 왜 거기서 먹는데? 아이. 놀다 와. <laughs> 어디 갔다 왔어? 어? 왜 이래?
여기가 핫스팟이라고. 와, 이쁘다 이쁘다. 푸릇푸릇. 아니, 젤리 찍어달라니까. 여기 가서 찍어줘야지. 잘 된다. 좀 쉬어. 셰프. 맛살은 어디 들어가는 건데?
어묵탕.
어?
어묵탕.
어묵이 없는데? 무?
그냥 때려 넣으면 맛이 나옵니다. 이미 육수를 넣기 때문에. 칼이 잘 안 들어.
집에선 저렇게 정리하면서 깔끔하지 않지. 남의 집이니까.
기가 막히다.
앉아있어, 공이. 맛있겠다.
다 익은 것 같다는데 왜 난 덜 익은 것 같지? 버섯은 별로 맛없고 목살이 더 맛있다.
아, 기가 막히겠다. 안 먹으려고 했는데 한번 먹어볼까? 펜션에서 어떻게 고기와 술을 뺄 수가 있어.
말 못해?
확실히 그냥 일반 물하고 달라.
숯불이 맛있어?
음.
맛없다. 난 탈락. 와, 이거 맛있겠다. 맛있겠다. 펜션에서 오징어 이렇게 하는 사람 있을까? 완밥. 어이구, 잘 먹네.
그래, 맞아. 너무했지. 그래서 나 이혼하려고.
맛있나?
아버지, 엄마, 저 혜인이랑 이혼하려고 해요.
결혼이 어때?
결혼?
응.
행복하지.
결혼 좋아?
행복하지.
뭐 추천해 줄 수 있어?
뭐 좋지. 음.
왜 요즘에 추천 안 해? 맨 첫 창기 때는 추천했잖아.
결혼 추천하지. 추천하지. 뭐 추천하는데
왜 추천해? 추천하는 이유는 뭐야?
뭐 우선은 마음이 편안하잖아.
그거 하나야?
어?
그거 하나로 추천하는 거야, 사람들한테?
아니.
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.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. 잠깐이라도 널 안 바라보면 머리에 불이 나버린다니.
니까 나는 흐르려는 눈물을 참고 하려던 얘길 어렵게 누르고 그래 미안해라는 한마디로 너랑 나는 날들 마무리했었지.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 단 밤양갱 밤양갱.